오늘은 아랍에미리트에 지어지고 있는 Wynn 카지노 현장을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두바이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인트로 없이 바로 영상 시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중고차 혹은 폐차를 고쳐가지고 다시 쓸 수 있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영상에 보시면은 완전히 부서진 차들도 있는데 여기에선 그것도 다 받아다가 고쳐가지고 저기 아프리카로 또 다른 중동의 다른 나라로 차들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기 지도를 보면 엄청 넓은 지역에 자동차 공업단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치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을 막 하면서 이것저것 고쳐 쓰고 중고로 사서 쓰고 했던 것처럼 지금 중동에서는 우리나라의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부품도 좋고 차도 깔끔하고 성능도 좋고, 그래서 저희가 지나가니까 코리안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반겨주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 두바이에서 차로 1시간 정도 북쪽으로 올라가면 라스알카이마라고 해서 카지노가 들어서는 곳이 있습니다. 그 Wynn 카지노에서 아랍에미리트로 들어와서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고, 그 카지노는 2027년에 개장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이슬람, 술도 안 먹고 도박도 없는 이런 나라에서 카지노가 웬 말이냐 하는데요. 카지노가 생기고 있습니다. 한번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이동을 해서 가는 중입니다. 그 카지노에 대해서 좀 조사한 내용들을 공유를 드리면요. 여기는 객실수 1542개짜리 객실이 있는 큰 그 호텔이 되는 거고요. 카지노를 아랍에미리트에서 최초로 이제 허가를 받아가지고 만들게 되고, 이 지역은 두바이 공항에서 한 1시간 좀 안 되는 거리라고 합니다. 미국의 그 Wynn 카지노보다도 더 큰 규모라고 하고 있고, 여기 두바이에 외국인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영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아랍에미리트의 산업 다각화에 이 카지노가 어떤 역할을 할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물론 두바이, 아부다비 여긴 아직 카지노가 없지만 거기도 들어올 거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지켜볼게요. 개장 날짜는 2007년 초라고 하는데 지금 공사하는 거 현황을 보면은 그 정도쯤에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006년, 내년, 그리고 2007년에도 가끔씩 이쪽 지역에 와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주변 지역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걸 한번 중간중간 체크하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그 사막 지역은 다 지나가고 저렇게 크레인이 쫙 서 있는 현장 근처로 이제 왔습니다. 해상 크레인도 있는 것 같고 지상에 세워져 있는 크레인, 땅 파는 굴착기들도 있는 것 같네요. 자, 슬슬 야자나무가 쫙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렇게 포장된 도로가 나오고 이미 운영 중인 호텔, 리조트 이런 것들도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일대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건물 꼭대기가 조금 보이네요. 여전히 저 위에 크레인 같은 거 있는 걸로 봐서는 여전히 건물을 위로 올리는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옥상 쪽 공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더 가까이 가가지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현장 출입구 쪽이다 보니까 더 이상 깊이 들어가지는 못하더라고요. 막고 있어서 저기 윈, 아일랜드 3, 뭔가 저희 개발사들, 시행사들, 감리회사 이런 곳들의 로고가 보였었고요. 이렇게나마 멀리에서 보면서 유리들 이제 붙어가고 있고 저렇게 옥상도 이제 마무리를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저 펌프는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도 아마 밑에서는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저 정도 높이로 이제 건물이 지어지고 지금 멀리서 찍은 거라서 건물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아마 굉장히 규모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온통 타워크레인들 들어서서 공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앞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그 일대가 전부 다 바닷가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일대가 전부 전반적으로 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막 땅 파기 시작하는 곳도 물론 있고요. 현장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어가지고 여기가 가장 근접하게 온 곳이 지금 이 지역인데 이렇게 살짝 차로만 둘러보고 주변 지역 탐방하고 그리고 지금 영업 중인 호텔에 가서 저는 바닷가에도 좀 들어가고 오늘 같이 오신 분하고 인터뷰를 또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겠습니다. 인터뷰 컨텐츠는 이 영상 말고 다른 컨텐츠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전부 다 공사를 지금 하고 있죠. 지금은 확실히 많이 어수선하지만 그래서 이제 지금 두바이에서 부동산 분야하고 이런 것들 보면은 저기 투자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대 리조트 같은 것들이 이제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거기 여행으로 온다거나 휴양으로 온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니까 거기에 대한 호재거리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땅 파는 장비도 잠깐 보였었고 여기도 뭔가 썬 무슨 그룹이네요. 호텔 그룹이 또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오른쪽이 전부 공사 현장 펜스들입니다. 저기는 무슨 탱크 같은 게 있는데 아마 석유 관련된 거나 물을 담아서 가공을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네요.
저는 확실히 건설 쪽 출신이어가지고 이렇게 현장이 많으면은 좀 신나는 것 같아요. 자, 다음번에 이제 바깥에 있는 호텔에 와가지고 거기에 저 차를 뭐라고 하더라? 골프카트 같은 그런 차가 있더라고요. 보기라고 부르나? 네, 그거를 타고 지금 해변가 있는 쪽으로 호텔 내부의 시설을 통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닷가에 있는 저런 카페 겸 레스토랑이 나오는데요. 이름은 울라라고 돼 있고, 이거 제가 12월 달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나름 숲속이 좀 펼쳐지고요. 두바이에서는 이 정도면은 숲이 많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사막이니까 이런 초록초록한 자연 환경을 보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네요. 네, 이렇게 쭉 깊숙이 들어가면서 이제 커다란 팜 트리도 보게 되고요. 여기는 관리하시는 분들입니다. 인도, 파키스탄 계열 분들이 확실히 노동하시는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들어가 볼게요. 자, 왼쪽에 이제 바다 ocean view가 쫙 나오고 poolside가 또 안에 있어서 이 실내 수영, 아, 실내? 그냥 야외에 있는 수영장을 이용할 거냐, 아니면 저쪽 바닥 그 해변가를 이용할 거냐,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제 시원한 바다가 이제 눈앞에 펼쳐지는 곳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커피 한잔 하고 바로 바닷가에 뛰어들 수 있는데 일단 잠깐 인터뷰 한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닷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옆에는 저렇게 수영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은 하다 보면 대략 한 40분? 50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두바이의 한국인 편 2편 <laughs> 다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번째 인터뷰인데 오늘도 역시 처음에는 좀 절고 시작하네요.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두바이의 한국인 인터뷰 영상 준비했습니다.
하다 보면 점점 늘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한 50분가량을 했고 이제 좀 쉬면서 바다에 들어갈 시간입니다.
여기 지금 옆에 계신 분은 스마트 안전 솔루션으로 GSIR이라고 하는, 오늘은 아랍에미리트에 지어지고 있는 Wynn 카지노 현장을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바닷가가 있고 여기는 아마 관광지로 전체적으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반대쪽을 보면 이쪽에는 해변가가 이렇게 있어서 앞으로 2년, 3년 뒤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저의 요즘의 일과를 보면 뭔가 계속 촬영을 하고, 그리고 헬스장에 열심히 가면서 특히 요즘에 좀 운동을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편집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에 나올 수 있는 일들이 좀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집, 운동, 카페에서 일하고 가끔 미팅 갔다 오고 계속 그런 생활만 좀 반복을 했는데, 오늘은 마침 약간의 여행 겸 답사 겸 저렇게 바다에 들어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 왼쪽에 보시면 저렇게 휴양 즐기는 사람들도 와 있는데, 이곳에는 아직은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지는 않은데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바닷가 앞에서 소라 막 줍고 있고 들어가서 수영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더러 보였습니다. 아마 카지노가 좀 생기게 되면 지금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고여있는 요 바다 이 안쪽에 여기는 좀 잔잔한 편인데, 여기도 아마 사람들, 물놀이 시설들 이런 것들이 엄청 들어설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사람들이 많아지기 전에 충분히 조용한 이 시간을 좀 즐겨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를 아마 가끔 찾으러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주변에는 이미 호텔도 있고 한데 여기가 제가 찾은 약간 best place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여기는 조용한 곳이고, 그렇지만 또 두바이 안쪽에 들어가면 엄청 화려하고 시끌벅적한 그런 풀 파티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안 가서 그런데 조만간 그런 데도 한번 가서 촬영차 한번 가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되시죠? 물은 시원했고 너무 춥거나 뜨겁거나 아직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기온이 지금 35도 정도였었는데 앞으로 45도, 50도 되면 바닷물도 미지근해질 것 같아요.
Nice to meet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옆 테이블에 이 외국인분은 예전 삼성에서 근무했다고 하네요.
아, 더워.
한국에서. 그래서 제 유튜브의 구독자가 되셨습니다.
아, 여기 view가 그냥.
이렇게 저물어져가는 해를 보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